안녕하세요. 핫플레이스입니다. 겨울이 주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, 하얀 눈이 세상을 포근히 덮는 이 계절은 따뜻한 온기가 더욱 그리워지는 때가 아닐까 싶어요. 이런 날씨에는 이불 속에서 귤 하나를 까먹으며 소소한 힐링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다가오는 설날을 맞이하여 든든한 한 끼를 가족들과 함께하며 더욱 따뜻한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정겨운 맛이 가득한 핫플레이스 대왕골에서 그 따뜻한 여정을 시작해보세요. 대왕골은 숨은 먹거리가 가득하기로 유명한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위치해 있어요. 고기초등학교에서 고기리 계곡을 따라 길 끝자락까지 자차로 약 십 분 정도 달리시면 찾을 수 있답니다. 산길이라 처음에는 찾아가는 길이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고기리만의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하며 펜션에 놀러가는 기분으로 찾아가신다면 금방 도착하실 거예요. 대왕골은 장작구이 전문점인데 소복이 눈이 쌓여있을 때 방문해서 그런지 정말 일 박으로 여행을 온 느낌이 들었어요. 매장 앞 넓은 주차장 덕분에 주차도 편리했고요. 겨울이 아닌 다른 계절에 방문하더라도 각 계절마다 주는 낭만이 있을 것 같아요. 여름철에는 야외에서도 식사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매장 한편의 장작과 장작구이 설비가 계절에 맞게 멋스러워 보였답니다. 매장 한편에는 장작과 장작구이 설비가 잘 구비되어 있었고요. 단층으로 이루어진 매장 내부에 들어서면 깔끔한 화이트톤으로 꾸며져 있어 산뜻함이 느껴졌어요. 사인석과 단체석이 마련되어 있어 산이나 계곡을 찾은 후 많은 인원이 함께 방문해도 부족함 없이 식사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매장 한편에는 이미 여러 차례 방송에서 입소문이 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영상도 볼 수 있었답니다. 메뉴판을 보니 세트 메뉴가 있었는데요. 매장에서 추천하는 베스트 메뉴와 사이드 메뉴를 함께 맛볼 수 있어서 세트 메뉴 삼 번인 누룽지닭 장작구이 세트를 주문했어요. 외부에서 은은하게 풍기는 장작 타는 냄새에 군침이 돌기 시작할 즈음 음식이 금세 준비되었답니다. 자연스럽게 먼저 누룽지닭에 손이 갔는데요. 바삭하게 구워진 닭의 표면과 속살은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육즙이 잘 살아있었어요. 닭살 속에서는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나는 찹쌀 약밥이 함께 있었는데 이름처럼 바삭하게 구워진 누룽지와 함께 은행, 잣, 도라지 등이 들어있었어요. 누룽지의 쫄깃함에 밑반찬으로 제공된 김치를 곁들여 맛보니 간도 딱 맞고 와, 담백하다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누룽지 닭 장작구이를 어느 정도 맛보다 보면 조금은 자극적인 음식이 생각날 수 있는데요. 세트 메뉴로 준비된 새콤달콤한 막국수를 면이 불기 전에 잘 비벼 한 젓가락 가득 집어 맛보면 막국수만의 시원함이 닭 장작구이와 잘 어우러졌어요. 막국수 속 부족함 없는 소스와 야채도 정말 좋았고요. 마지막으로 와플 모양으로 잘 구워진 옥수수 와플 전을 맛보았는데요. 와플만큼 잘 구워진 옥수수 위에 모짜렐라 치즈와 그 위에 한 번 더 파마산 치즈까지 뿌려져 치즈 맛이 가득했어요. 치즈가 많아서 느끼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. 쭉쭉 늘어나는 옥수수 와플전은 비주얼도 만족스럽고 디저트로 맛보기에 손색이 없었어요. 막국수의 매콤함으로 입안이 살짝 얼얼할 때 옥수수 와플전을 한 입씩 곁들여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용인 고기리 속 펜션 같은 핫플레이스 대왕골을 다녀왔습니다. 하얀 눈처럼 포근한 음식들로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시간이었는데요. 다가오는 설 명절에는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정과 맛을 나누며 웃음과 대화로 미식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화목함이 넘치는 설 명절이 되시기를 바라며 소망하는 일 모두 이루는 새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이들의 최애 맛집을 방문해보세요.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